이수지 씨가 지금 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늘 기름칠 좀 해야 될 것 같아, 목에.
고기 먹어야지 그럼.
아, 특히 오늘 특집은 무슨 특집입니까?
벌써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음이 안 맞고 시끌벅적해서 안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고기로 하나된 맛있는 녀석들 보여주자!
그래요.
라는 뜻에서 고기투합 특집을 바로 준비했습니다.
고기투합! 예.
첫 번째로 먹어볼 음식은 바로 보기만 해도 황홀한 마블링, 입에 넣는 순간 살살 녹는 바로 그 맛, 한우를 준비했다는 겁니다. 한우야, 한우. 한우야.
한우!
쑥 씹는데 육즙이 확 나오네.
카스테라 느낌입니다. 와.
아이, 대판 시컨이요 뭐 하는 거야 지금?
지금 그죠? 얼마나 지금 투합이 잘 되냐.
맞아.
어? 입안에서 완전히 녹아서 퍼지는 고급진 맛의 끝판왕, 바로 바다의 귀족 참치입니다. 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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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치. 방금 어제 잡은 참치 우리가 먹습니다 지금. 아, 저 봤어요. 아, 저렇게.
살이 저렇게 차 있어.
씹으면 씹을수록 그 바다의 약간 고소함이. 아, 행복하다.
와,
시청자 여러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. 김치찌개에다 넣어버리면 어떨까?
와, 진짜 맛있다.
내가 볼 때 결론적으로는 뭐냐? 이거 넣어서 이거 끄 미친놈이다. 나 결론은 이거야.